안녕하세요. 혜시랑 콜라보 모버실 들고 온 초아입니다. 주제는 두 색깔 중 원하는 거 고르는 건데 텔레파시 게임처럼 핑크랑 보라 둘 중에 하나 골라서 만드는 거예요. 색이 겹치면 그만큼 저희가 잘 통한다는 그런 거죠. 과연 혜시는 뭘로 했을지 궁금하네요. 암튼 실시간 켰어요. 많이 들어와주세요. 아, 그리고 폰트 또 질렀어요. 응? 안녕? 야, 얘 왜 이래? 원래는 디스를 못 쳐서 난리인 치더만. 뭐 잘못 먹었나? 어? 어, 그래? 뭔 말을 하려고. 응? 나 매일 다른 옷 입는데. 응? 아하, 뭐 칭찬으로 들을게. 응. 응? 난 두 부모님 모두 토종 한국인. 지금 날씨를 보고 얘기해. 해가 쨍쨍 비치는데 무슨 비가. 으, 몰라 몰라 안 들을래. 에베베베베베 안 들려. 응? 이건 내 욕하는 거 아니냐? 돈은 넘었고 미치기 직전이라니. 주전 멘트가 아니라 내 욕하려고 그런 거야? 아, 간드는다고. 그리고 노코멘트는 뭐야. 에베베베베베베베. 그냥 그건 네 얼굴이 진상이어서 그런 게 아닐까? 진상으로 착각하고 뭐 그런 것 같음. 너나 닥쳐주면 안 되겠니? 아씨, 애교 극혐. 그래 그래, 풀어준다 풀어줘. 왜? 알겠어. 박준을 뺏어할까 이어줘야 할까? 뺏는 건 재밌을 것 같고 뭐 이어주는 것 좀 시시하고. 그래도 혜시가 박준을 좋아한 지 벌써 1년. 난 박준영 고백 찾고 그냥 이어주자. 내가 착하니까.
저기 박준현, 너 요즘 호감 가는 애 있음? 아, 그래? 나 있잖아. 내가 잠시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이쯤 되면 눈치채고 먼저 고백하겠지? 아, 근데 얘 진짜 소심한데? 지켜보기만 하면 안 되는데. 어? 아, 작전 반성공. 생각해본댔으니까 뭐 싫어하는 건 아닐 테고. 박준현 괄호가 저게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그런 건지 뭔 마음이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아, 몰라. 일단 둘러대자. 뭐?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냐? 내가 좋아하는 애는 너랑 다르게 얼굴, 성격, 행동 등이 다 멋있다고. 얼굴은 잘 모르겠고. 어쨌든 너가 아니라고 알겠냐? 김치국 좀 작작 드링킹. 이렇게 백 소리 질러놓으면 얘도 마음 살아올겠지? 얼른 혜시 고백 받아줘라. 잘 사겨라. 혜시 축하 축하. 응? 왠지 박준은 억지로 사귄다는 느낌 나는데. 뭐 설마 이용해먹으려는 그런 건 아니겠지? 혜시 성격엔 다 막아줄 텐데. 지우 안녕. 어? 왜? 뭐가? 어? 앞 채팅이 뭐 앞 채팅이지. 아, 혹시 둘이 사귀는 거 말하는 거야? 응? 어? 잠만. 박준현 아까 뭐랬어? 임혜시? 쟤 이혜시인데? 오타인가? 하하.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지? 설마. 에? 그럼 어떻게 제 연락받고 이 실시간에? 에? 아니 잠만 물어볼 게 많은데? 동면이라고 치기엔 너무 일정한 시간에 들어왔고. 아, 복잡해. 상당히 황당한데. <laughs> 그럴까? 오케이, 오케이, 시작한다. 나는 지금 핑크 모버실 만들고 있으니까 핑크. 어라, 다르군. 당근 바지. 어, 이건 통했다. 나는 봄. 봄은 따뜻하니까. 가을은 추워서 별로. <clears throat> 오. 난 액괴. 액점도 좋은데 난 개인적으로 액괴가 더 좋은 듯. 오. 아, 이건 갈리겠다. 혜시는 누드 좋아하는데 난 아몬드 좋아하고. 그래도 솔직하게 하니까 난 아몬드. 인정. 이건 좀 어려운데? 그래도 나는 피라미드. 오, 우리 좀 맞는데? 내가 favorite 하는 것들이 나왔네. 난 떡볶이. 난 차가운 거.
오. 아, 이것도 어려운데? 물이 좋을 때도 있고, 주스가 더 좋을 때도 있고. 지금 더 땡기는 건 물. 아. 헐, 마지막 문제당. 난 고양이. 강아지 무서워해서. 오, 과연 점수는? 어, 우리 6개 맞았는데 레알 찐텐이당. 아, 아까 보니까 초성퀴즈 게임도 있던데 다음엔 그거 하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는 이만 실시간 꺼요. 응? 어머마. 당빠 바지.